에이아이 여친. 그것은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의 기술을 집약하여 만든 초인기 상품으로 누적 판매 수는 이미 이백만 대를 돌파했다.
미인 누나 컨셉의 마이짱 주세요. 바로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옵션은요?
아, 성격은 츤데레로 머리 모양은 트윈테일.
처음엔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상용화되어 많은 사람이 애용하고 있다.
장사가 아주 잘 되는군.
점장님, 저 못생긴 에이아이 카논이 전혀 안 팔리고 있어요.
저거 제가 여기 오고 나서부터 계속 있었어요.
아, 아무래도 다른 애들에 비하면 좀 인물이 빠지긴 하지. 어차피 안 팔릴 테니 폐기해버릴까?
그럴까요? 차지하는 공간조차 아까워요. <laughs>
어서 오세요.
렌타로님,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상품이 잔뜩 입고되었습니다. 어서 둘러보시죠.
그래, 한번 보지. 내 이름은 오에 렌타로, 스물여덟 살. 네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난 금수저다.
저 사람 또 왔네.
대체 몇 명이나 사는 거지?
어? 이런 곳에도 에이아이 여친이. 점장님, 얘는 얼마죠?
아, 이 상품은 폐기품이라 파는 게 아닙니다.
그렇구나. 어쩔 수 없네.
그것보다 이 신상품은 어떠세요?
결국 이날은 마음에 드는 모드를 발견하지 못하여 구입하지 않고 바로 돌아갔다.
아, 겨우 도착했네.
팔리지도 못하는 데다 무겁고, 아, 손이 정말 많이 가잖아. 짜증나.
빨리 폐기하고 가자.
모처럼 이렇게 됐으니 작동시킨 상태로 폐기해버리는 게 어때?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오, 그거 재밌겠는데? 어디 보자, 이 녀석의 전원이.
내 이름은 카논. 제조되고 나서 몇 년 뒤 드디어 주인님께 선택받아 전원 버튼이 눌려지게 됐다. 가동 확인, 에러 없음. 어떤 사람이 나의 주인이 되는 걸까? 안녕하세요. 카논이라고 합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자. 젊은 남녀들이 희죽거리며 날 보고 있다. 여러분이 제 주인님인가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거든?
넌 전혀 팔리지 않아서 이제부터 폐기될 거야.
못생긴 에이아이 여친은 수요가 없었던 모양이야.
네? 폐기라고요?
자, 그럼 폐기 처분 시작!
안녕. 다음 생엔 인기 있는 에이아이로 다시 태어나도록 해. 나는 손발이 쇠사슬에 묶인 채 폐기 처분이 될 예정이다. 그렇구나. 여긴 폐기장이었구나.
어? 점장님이잖아. 여보세요?
카논 폐기하는 거 일단 중지하도록 해.
왜? 왜요?
뭐, 멈췄어?
어, 갑자기 왜요?
지금 단골인 렌타로님이 또 오셨거든.
네? 카논을 원하신다고요? 그치만 그건 폐기품이라. 폐기품이라도 상관없어. 난 그 아이를 갖고 싶어. 팔아줘.
이렇게까지 원할 줄이야. 그렇다면 적당히 올려서 팔아쳐버릴까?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요. 사무수수료, 배송료 이것저것 합쳐서 이백만 엔에 어떻습니까? 좋아, 살게. 저 에이아이 여친이라면 분명.
감사합니다. 아싸, 대박!
그렇게 카논을 이백만 엔에 팔았어.
역시 점장님이셔. 수완이 좋으시네.
근데 그 남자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그렇다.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에이아이 여친을 구입해왔다.
주인님, 사랑해요. 주인님은 절 좋아하시나요?
음, 사랑해.
렌타로님은 세상에서 절 제일 좋아하는 거죠? 무슨 소리야, 나야! 나라고!
얘들아, 진정해. 난 너희들 다 좋아해. 모두 다 평등하게 사랑한다고.
네? 제가 일 위가 아니라니 그건 싫어요. 다 좋아한다니 그런 답을 듣고 싶지 않아요. 어이없어.
아무래도 한꺼번에 잔뜩 에이아이 여친을 구매해서 그런지 에이아이들이 혼란을 일으키며 주인을 사랑하지 않게 된 모양이다.
난 나만을 사랑해주는 주인님한테 갈 거야. 안녕. 나도 갈래. 나도.
애들아, 기다려! 그럴 수가. 그저 사이좋게 다 같이 지내고 싶었을 뿐인데. 그렇게 지금까지 구매한 여친들이 모두 내 곁을 떠나고 말았다. 이번엔 너만 사랑해줄게. 그래서 널 데려온 거야.
그렇군요.
몇 개월 뒤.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에이아이 증가 문제에 대해 모로스타 테크놀로지 사장인 모로보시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최근 에이아이가 늘어나면서 여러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연애하는 탓에 실제 인간끼리의 연애가 감소하고 있는 것을 포함해 에이아이에게 가사일을 맡겨 히키코모리가 되어버리는 일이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파양된 에이아이의 새로운 입양처 및 폐기 방식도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리 에이아이라도 물건처럼 간단히 폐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포함해 앞으로 새로운 에이아이 여친의 생산을 중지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난 지금까지 에이아이 여친한테 잘기만 했으니 이제 됐어.
모로스타 테크놀로지가 생산을 중지한 탓에 에이아이 여친의 수요가 급증했다. 그로 인해 에이아이 여친의 가격이 급등하게 됐다. 에이아이 여친의 가격 정보 사이트를 보자. 뭐라고? 그 못생긴 카논한테 일천만 엔 프리미엄이 붙었잖아!
왜죠?
초판 생산량이 적어 공급량이 적어서라고 하더군.
정말 알다가도 모를 노릇이네요.
젠장, 겨우 이백만 엔 팔아버린 게 아깝군.
렌타로님한테 오고 몇 개월 지났다.
안녕 카논, 몸은 좀 어때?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렌타로님은 정말 다정했다. 나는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렌타로님, 갑자기 실례합니다. 이전에 판매한 카논 말입니다만 반품해 주실 수 없을까요?
어? 난 반품할 생각 없어.
그치만 원래 팔지 않으려고 했던 모델이라.
가게에 아직 새로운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그것과 교환을.
난 절대로 반품할 생각 없으니까 얼른 가!
렌타로님.
이렇게 된 이상 하는 수 없지. 카논을 구매하셨던 비용 이백만 엔에 사제비 백만 엔을 더해서 삼백만 엔을 드릴 테니 어떠신가요?
날 구매한 가격에 웃돈을 더 얹어줬으니 분명 난 팔릴 거야. 그치만 그걸로 렌타로님이 행복하신다면야.
내 말 못 들었어? 돌아가라고 했어. 너희가 아무리 돈을 내도 카논을 넘겨줄 생각은 추후에도 없으니까 어서 나가!
녀석들을 쫓아내고 방에 돌아가자 카논은 불안한 듯 내게 말을 걸었다.
괜찮으세요?
난 너만을 사랑하기로 결정했어. 얼마여도 절대로 널 내주지 않을 거야.
렌타로님, 제 주인님이 렌타로님이라 다행이에요. 저 정말 열심히 할게요.
고마워.
우리들은 일천만 엔의 프리미엄이 붙은 카논을 도저히 포기할 수 없어 결국 도둑질을 결심했다. 그날 밤 분명 이 방에 있을 거야.
점장님, 있어요. 어, 당신들은?
어서 중지 버튼을 눌러!
네!
엽! 어, 어, 안 돼. 레, 렌타로님.
아, 개운하다. 카논, 슬슬 잘까? 목욕을 마치고 카논에게 말을 걸었으나 답이 없었다. 카논? 대체 어디 간 거지? 설마 다른 에이아이처럼 나한테 질려서 도망간 건가? 나는 경찰에 전화해서 사정을 설명했으나
지금 제보된 에이아이 중에 말씀하신 모델은 없는데요.
찾아주실 수 없나요?
아, 죄송하지만 그런 사적인 일에 대해서는 대응이 어렵습니다.
그, 그럴 수가. 언제까지나 함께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매니터에서 에이아이를 찾고 있다는 트윗을 하려던 찰나 어떤 계정이 눈에 들어왔다. 이 사람이라면 분명 디엠을 보내봐야겠어.
렌타로의 집에서 카논을 회수하고 바로 경매 사이트에 카논을 내놨다. 그러자 대박! 점점 입찰가가 올라가고 있어.
대박이다. 팔백, 구백, 아이 천만까지 올라갔어.
완전 대박이군.
곧 경매 종료해요. 삼, 이, 일, 끝! 아싸! 이천만 원이다!
낙찰자 녀석 엄청 갖고 싶었나 보네요. 벌써 입금했어요.
저런 에이아이한테 저 정도 가치가 있다니.
아, 역시 돈 많은 녀석들의 사고방식은 이해할 수 없다니까. 그렇지만 잘 됐지 뭐. 자, 오늘은 내가 쏜다. 마음껏 먹고 마셔라.
아싸.
다음 달 보너스도 기대하라고.
우와, 저 완전 행복해요.
천재 점장님 밑에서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
꽤나 즐거워 보이네?
누구 집에서 훔친 에이아이 여친을 천만 엔에 팔아서 기쁜가 보구나.
어... 모로보시님, 렌타로님, 그리고 내가 나타나자 그들은 아연실색했다.
레, 렌타로님, 뭐, 뭐, 모로보시님까지? 여긴 어쩐 일이신가요?
카, 카논 나, 낙찰자한테 보냈는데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
낙찰자가 바로 나니까.
뭐라고요?
내가 없어지고 난 뒤 렌타로님은 모로보시님 매니터 계정을 발견하고 이번 일을 디엠으로 설명했다.
큰일이네. 나도 도와줄게. 내 매니터 팔로워가 오백만 명이거든. 그들에게 카논의 목격 정보를 물어볼게.
정보는 빠르게 들어왔다고 한다.
뭔가 이상한 남녀 삼 인방이 그 에이아이 옮기는 걸 봤어.
매니로에서 그 에이아이를 옮겼다던데.
그 정보를 토대로
설마 이게 그 에이아이 아니야?
카논!
경매 사이트를 확인하자마자 렌타로님은 그것이 나임을 확신하고 바로 낙찰했다고 한다. 어, 여긴... 어라? 렌타로님, 무슨 일이세요?
다행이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카논.
너희들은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의 제품을 폐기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부당하게 처분하고 있었던 것 같군. 게다가 그 처분 방식 또한 용서할 수 없어. 뿐만이 아니야. 구매자의 집에 몰래 상품을 훔쳐 멋대로 경매에 내놓기까지 했지. 이제 너희들이 어떻게 될지 알고 있겠지?
저, 저, 죄송합니다. 아, 앞으로는 주의하겠습니다.
너희들의 에이아이 판매 자격을 박탈하고 가게도 없애버릴 거야. 그리고 카논을 팔고 받은 천만 엔은 절도품으로 얻은 이익이므로 경찰에 신고해서 계좌를 정지시켜놨어.
그, 그럴 수가. 내 천만 엔이!
내 보너스가...
어, 내일부터
백수라니.
경찰에게 실종 신고도 내보냈으니 곧 불법 침입 및 절도죄로 체포당할 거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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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렌타로, 어떻게 보면 이번 일은 나 때문에 일어난 거니 정말 미안하다.
아니에요. 카논도 무사히 돌아왔으니 괜찮아요.
카논도 안 좋은 일을 겪게 됐네. 나중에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줘.
네.
감사합니다.
역시 아직 문제가 많구나. 사람에게도 에이아이에게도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좀 더 여러 가지 보완해야겠군. 얘들아, 이번엔 에이아이 여친과 관련된 이야기였지만 실은 에이아이 남친도 성황리에 판매 중이야. 흥미가 있으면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의 에이아이 남친을 이용해줘. 그리고 채널 구독과 트위터 팔로우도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